안녕하십니까, 회한사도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과 대화할 주제는 왜 세상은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가에 대해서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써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왜 세상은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가? 왜 세상은 내 생각대로, 내 하고 싶은 대로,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왜 되어주지 않는 것일까요? 예, 아마 네, 제가 생각해 보니까, 연구해 보니까 음, 사람마다 생각이 다 다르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다. 그건, 그것 때문에 왜 일이 마음대로 안 되는가. 자, 보시면은, 자, 일이란 게 뭐냐면은 사람과 사람끼리 관계를 맺고 그 관계에서 맺어진 상태에서 파생되어 나오저, 파생되어져 나오는 것이 일인데, 그 일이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서 나오다 보니까 어, 똑같은 생각을 가진 존재가 아니죠. 그러니까 생각이 다르고 다르고 하다 보니까 뭔가 일은 발생하는데 뭐 이렇게 좋게 나올 수도 있고 나쁘게 나올 수도 있고 어중간하게 나올 수도 있다 이거죠. 아니면 또 좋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고 나쁜 결과가 나올 수도 있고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어중간한 또 결과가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네, 한번 또 그려보겠습니다. 자, A, B, <clears throat> 자, A, B, C라는 세 사람의 각자의 관계가 있죠. 이게 다 관계, 관계, 관계인데, 자, 여기서 나온 게 다 일이죠. 일. 일이 생기고 여기서도 일이 생기고, 자, 이 사람과 사람과에서 만나면서 생기면서 파생되어져 나오는 그 발생하는 그 무엇이 바로 일인데, 그 일이라는 게 이 사람과 사람이 다 성향과 성향과 취향, 그리고 추구하는 바, 이상적인 추구상, 아니면은 뭐 뭔가 자신만의 가치관, 자기가 뭔가 원하는 것, 이게 다 다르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어 뭔가 그 일이 어떤 A와 B의 관계에서는 B의 뜻대로 다 되는 것도 아니고 A라는 사람의 뜻대로 다 되는 것도 아니죠. 그러니까 이제 결국 발생되는 일이라는 거는 A와 B가 만나서 뭔가 이야기를 하다가 거기서 합의점, 협의점이 도출되어져 나온 것이 일인데, 뭐 이럴 때 이제 갈등이 발생될 수도 있죠. 갈등, 갈등, 다툼, <clears throat> 갈등, 다툼, 뭐 이런 게 발생될 수가 있는데, 뭐 어쨌든 뭐 이거를 이제 사람이라는 것은 대화를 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이야기로서 서로 이제 합의점을 맞춰 나가다 보면 거기서 결론점이 도출되는데, 거기서 이제 발생되는 게 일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근데 이제 뭐 이게 한 사람만의 관계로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한 사람만의 관계로 맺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뭐 살아오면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과 관계를 맺는데, 뭐 무슨 계속 평생 동안 지속되는 관계도 있고, 뭐 그냥 뭐 한 달 만에 끝나는 관계도 있고, 아니면 뭐 일 년 만에 끝나는 관계도 있고, 아니면 뭐 십 년, 뭐 이십 년을 계속 지속되는 관계도 있는데, 뭐 그거는 이제 뭐 자기랑 마음에 맞느냐, 아니면은 뭐 어떤 어 같은 목적, 어떤 이익이나 목적에 부합해서 그 같은 걸 추구하는 이해적 관계, 아니면은 서로 간에 서로를 어 필요로 하는 그런 뭐 윈윈하는 그런 관계일 경우에는 오래 가겠지만, 뭐 그냥 어쩔 수 없이 그냥 뭐 어떤 단체에 왔을 때 어 그냥 뭐 그 단체에서 벗어나면 끝나는 관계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좀 그 사람이 마음에 들어서 딴 단체 가서도 계속 지속되는 관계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것도 이제 <clears throat> 입체적으로 나타내면 삼 차원적인 큐빅 관계를 형성하는 거죠. 사람, 동그랗게 사람입니다. 사람이고 직선은 관계고, 그러면 이제 이, 이제 이, 여기 있는 이제 막 예를 들어 이게 나라, 나라는 존재, 이게 이제 나라는 존재면 엄청나게 무수히 많은 관계를 맺고 있죠. 간접적으로도 맺고, 내가 이 사람과 맺으면 이 사람도 이 사람과 맺고, 이 사람 이 사람 맺고, 이 사람도 이 사람 맺고, 관계가 엄청나게 복잡하고 많습니다. 또 여기 더 그릴 수도 있죠. 이렇게 뭐, 뭐 한정도 없습니다. 그 그리면, 이게 그리면 끝도 없는데, 이런 무수한 관계 속에서 발전되어 오는 게 그 일의 그런 흐름 연속성인데, 이렇게 많은 사람과의 관계에서 발생되는 일이 어, 자기가 예측하는 대로, 계산하는 대로 당연히 되지는 않겠죠. 이렇게 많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자기가 예측한 대로, 자기가 계산한 대로 모든 일이 예, 이루어지지는 않겠죠. 당연히. 예. 어, <clears throat> 그래도 이제 어떤 사람과의 관계에 대해서 예측하거나 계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경우는 내가 이제 그 사람과 오랫동안 지내서 그 사람의 어떤 성향이나 성격, 취향을 어느 정도 파악하고 있고, 어떻게 대했을 때 어떤 식으로 나오더라라는 그런 데이터가 쌓이면서 이제 예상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게 또 불안정합니다. 그것도 불안정한 게, 우리 옛날 속담에 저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 했죠. 그래서 이제 뭐 사기도 그런 식으로 당하는 경우가 많죠. 오랫동안 이렇게 알고 지낸 사람인데 갑자기 뭐 완-, 완전 믿어서 올인을 했는데 갑자기 사라져서 돈을 갖고 튀었거나, 아니면 뭐 갑자기 돈을 갖고 잠수 타거나 잠적해버리면, 뭐 그런 경우가 다 이제 또 어떤 오래된 어떤 믿음 관계를 이용해서 배신을 해서 사기를 치는 경우가 그런 경우인데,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오랜 관계를 해도 그 사람을 백 퍼센트 완벽하게 예측할 수가 없는 게 사람과의 관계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과 그 사람과의 도덕적인 어떤 선을 추구하는 서로 같은 이상향을 가진 사람이었으면은 뭐 그럴 리도 없겠지만, 나는 이 사람을 도덕적으로 정말 선하게 보여서 좋은 사람 같아서 관계를 지속했는데, 그 반대 상대방은 나를 어떤, 어떤 물질적 이익을 얻기 위해서 가면을 쓰고 어떤 친절한 척, 사람 좋은 척 연기를 해왔던 뭐 그런 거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사람의 일이라는 게 이렇게 이제 속, 사람의 속마음을 모르기 때문에 자기도 앞일에 대해서 예측할 수도 없거니와 딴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더 어렵다는 거죠. 자기가 자기 일 해, 자기가 자기 일 조절하면서 컨트롤 해 나가는 것도 힘들고 어려운데, 남과의 관계에서 그거를 이제 같이, 어, 합심해서 또는, 어, 관계를 맺으면서 어떤 일을 풀어나가는 거는 또 더 어렵다는 거죠. 예. <clears throat> 일이 일어나는 관점에 대해서 또 생각해 봤는데요. 이거 우리가 일어나는 일이 사람이 사람이, 어, 관계에서 만들어내서 그 일을 능동적으로 해서 일이 만들어지는가, 아니면은 신에 의해서 수동적으로 만들어진 것을 우리 인간이 그냥 이제 그냥 이렇게 하는 건데 우리가 능동적으로 하는 줄 알지만 신이 다 이렇게 이루어 놓은 일을 우리가 수동적으로 따라하는 것 뿐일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근데 과학을 믿을 것인가, 신의 존재를 믿을 것인가, 여기에 문제인데, 어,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신의 존재를 왜 믿기로 했냐면은, 우리가 저 지구상의 남자와 여자의 그 인간 사람의 두 성비로 이렇게 나눠지잖아요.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보시면은 남자가 어, 예를 들어 과학의 힘을 믿으면, 과학의 이론에 따르면 남자가 십 퍼센트, 여자가 구십 퍼센트 될 수도 있고, 남자가 구십 퍼센트, 여자가 십 퍼센트 될 수도 있는데, 항상 어, 남자와 여자의 비가 오십 대 오십에서 여기서 어, 비슷하게 왔다리 갔다리 하거든요. 뭐 육십 대에서 사십 대고, 사십, 남자가 사십 대에서 여자가 육십 대고, 이렇게 이렇게 약간 어, 비슷하게 자꾸 가는 거 보면은 신이라는 존재가 이 우주의 질서에 어, 관여한다는 거죠. 예, 우주의 질서와 체계에 관여해서 뭔가를 조절한다는 이제 간접적 증거죠. 예. 이렇게 뭐 이렇게 극단적으로 나가진 않으니까요. 예, 그러니까 그리고 또 이제 <clears throat> 지구상에 보면은 어떤 뭐 사고나 전쟁, 전염병 이렇게 돌아도 이게 보시면 <clears throat> 인류가 절대 멸망하지는 않았거든요. 뭐 이렇게 계속 인구가 한 삼분의 일 이상은 꼭 이렇게 살아남아 가지고, 이게 보면은 뭔가 이게 신이, 신이라는 존재가 우리, 우리 지구의 어떤 질서와 역사 또는 뭐 체계에 의해서 뭔가 좀 깊숙이 관여하면서 조절한다는 이런 느낌을 받습니다. 자연 현상에 대한 어떤 날씨나 태풍, 폭풍, 어떤 기후변화, 어떤 뭐 여러 가지 뭐 날씨에 관한 뭐 대기상의 기상에 관한 것도 다 신이 어떻게 조절하는 것 같은 그런 이제 느낌이 든다는 거죠. 어, 뭔가 이렇게, 예, 이게 과학의 힘으로만은 설명하기 힘든 뭔가가 있다는 거죠. 물론 이제 인간의 머리가 워낙 우수하기 때문에 과학이 이제 시간이 흐를수록, 이제 역사가 흐를수록 더 점점 더 깊이 더 이제, 어, 디테일하게 발전하다 보면은 모든 게 다 밝혀지겠지만, 그래도, 어, 이제까지 이렇게 밝혀진 것만 봐도 이제 이거는 보통의 인간으로서 이런 걸 다 창조할 수가 없, 없다는 그 생각이 들죠. 우주 창조, 지구를 창조, 그 다음에 뭐 사람의 존재, 뭐 이게 자연적인 어떤 날씨나 이런 걸 누군가 어떤 뭐 이 사람과 같은 존재가 다 만들었다고는 보기 힘들죠. 뭔가 사람보다 더 높은 우위에 있는 존재가 이런 걸 다 창조했다고 음, 보게 되어지는 부분이죠. 어, 이 신이 우리가 이제 우주가 이제 없어질 때까지, 또는 뭐 이 세상 지구가, 아, 지구가 이제 없어지거나, 어, 인류가 멸망할 때까지 이 한 개체 개인의 어, 운명과, 운명과 그 이제 인생에서의 항로를 다 이제 만들어 놓고 했는데, 이제 시간이 흐르면 그 정해진 대로 그냥 따라갈 뿐이거든요. 따라갈 뿐인데, 이제 우리 모든 인간이 이제 그 사실을 모른 채 그냥 이제 자기가 능동적으로 해서 뭔가 만들어 나가는 것처럼 아마 그렇게 느끼는 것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아, 이거를 내가 의도적으로 노력을 안 하면은 또 이것이 또 이게 신이 부여한 운명이겠습니까? 내가 의도적으로 노력을 안 해서 약간 나락하거나 추락하는 것도 이것도 신이 부여한 운명이랄 수 있겠습니까? 라고 반문할 수도 있겠죠. 예, 그렇게 된 것도 또 하늘이 또 정해놓은 운명이기 때문에 또 그렇게 하는 생각도 들게 한 것도 다 운명이라고 볼 수 있죠. 예. 어쨌든 뭐 일부러 이렇게 나락으로 떨어질 필요는 없고, 더 계속 자기가 더, 더 좋은 위치, 더 좋은 레벨, 더 좋은 등급으로 나가기 위해 계속 노력하는 게 또 신의 섭리겠죠. 예. 신의 섭리라는 것은 뭐 우리 인간이 생각하는 도덕적 이상향과 같다고 보면 되겠죠. 어, 어떤 뭐 근면 성실한 모범적인 삶, 또는 어떤 목표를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그런 생활 습관, 그리고, 그리고 도덕적인 선행, 그리고 남을 돕는 행위, 그리고 사회 선의 실현, 그리고 나쁜 언행은 또 하지 않기, 그리고 어, 선하고 올바른 마음으로 항상 다른 사람에게 이, 이득이 되는 또는 피해를 주지 않는 그런, 어, 삶의 모습, 네, 그런 것들이 다 신의 섭리겠죠. 신이 인간을 이 세상에, 어, 나게 한 어떤 존재의 목적이 될 수 있겠죠. 예. 자, 이렇듯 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제 사람은 사람마다 다 생각과 가치관, 추구하는 이상향, 목적, 어, 추구하는 뭐 이득, 어떤 그런 게 다 다르기 때문에, 어, 이렇게 이제 사람과 사람끼리 다 다르고 이렇게 생활하다 보면 갈등이 생기고 다툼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지만 이게 저 신이 완벽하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왜 이렇게 또 불완전하게 만들어 놓으셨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그것은 이제 인간이 이제 해결해야 할 어떤 신이 부여한 숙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뭐 다 정해진 대로 그냥 평화롭게 사세요 하면은 뭐 그냥 뭐 그냥 그, 그 말 그대로 수동적인 삶이죠. 자기가 어떤 능동적으로 또 살아가는 인간의 삶이 아니라 그냥 뭐 어떤 새장에 갇힌 새의, 어, 사육되는 새가처럼 그냥 뭐 먹이만 주면 먹고 그냥 자면 자고 그게 끝인 거죠. 근데 인간은 이제 어떤 뛰어난 지능을 신이 부여해 주셨기 때문에 이게 각기 다른 개체 간에 서로 어울려가는 조화로움, 이 조화로움에 아마 신이, 어, 인간에게 희망을 걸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어, 불교에서도 이제 자파음식이라 해서 모든 꽃이 아름답기만 한 것도 아니고, 어, 뭔가 이제 추, 다 늙어서 이제 이렇게 시들어가는 꽃과 그냥 약간 또 시든 꽃, 가장 활짝 핀 꽃, 아름다운 꽃과 서로가 서로 간에 조화를 이루어서 그것이 아름다운 것이다 하여 자파음식이라고 하는데, 아마 우리 인간 세상에서도 다 뛰어난 사람, 뛰어나지 못한 사람, 어중간한 사람이 서로 어울려서 개체를 서로가 서로를 보완해주고 서로가 하지 못하는 일을 함으로써 서로가 서로에게 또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상호 보완적인 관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인간이 스스로 이, 이 정도는 아마 생각할 수 있겠다 싶어서 신이 아마 여기 약간 부-, 관계 속에서의 불완전함을 어, 두지 않으셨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또 어차피 우리 인간이 다 이렇게 사람이 어울려 살아가면서 어떤 법과 제도, 그 다음에 시스템적인 모든 규율과 제도를 다 정비해 놨기 때문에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거기서 깨닫는 시행착오를 거쳐서 더더욱 더 완벽해지는 그런 이 관계 속에서 서로가 갈등을 최소한으로 하고 뭔가 일어나는 서로의 조화로움 속에서 일어나는 어떤 모순을 최대한 배제시키고 거기서 얻을 수 있는 그 최대한의 이익을 뽑아내어서 우리 사회가 어, 더욱더 살기 좋고 멋지고 어, 행복해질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사회가 되도록 아마 사람들은 다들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아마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조화로움에 아마 신이 우리 인간 세상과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에 희망을 이제 아마 두셨기 때문에 우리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어떤 뭐 올바른 사상관과 가치관 이런 것도 아마 더 좋아지리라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세상사가 자-, 너무 자기 마음대로 뜻대로 안 된다고 너무 자기를 부정적으로 몰아붙이지 마시고, 이 뭔가 이 관계 속에서는 어, 어려움과 모순, 그리고 어떻게 해결할까 하는 어떤 고민된 모습을 통해서 더 아마 사람들이 더, 어, 이따, 이때까지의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쌓아온 경험과 역사적 교훈, 뭐 아니면 자기만의 어떤 경험과 자기만의 역사적, 어, 경험을 통해서 이런 것들을 서로 잘 조화시켜서 그 해결책을 찾아 나간다면 아마 이 세상이 자기 뜻대로만 되지 않는다고는 생각 안 할 수도 있겠죠. 어, 그러면서 차차 점점점 나아지는 거죠. 예. 처음 뭐 단기간에 어떻게 자기 뜻대로 마음대로 다 돼버리면은 그것도 또 굉장히 또 이상한 거죠. 그러니까 점점 나아짐으로써 이제 자기가 목표했던 점으로 이제 다가가는 것이죠. 예, 그런 이제 조화로움 속에서 자기가 어떻게 더 사회에 더 참여해서 어, 또 개인적으로 또 어떻게 더 성공의 길을 다다를 수 있는 그런, 어, 사람이 되도록, 어, 다 함께 힘써 노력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어, 말씀드리고요. 다음에 또 참신하고 재밌고 유익한 주제로 또 여러분들과 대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